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일은 아이온큐 상용화 소식에 리게티 컴퓨팅이 미친 듯이 상승하는 결정적인 이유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겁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좀 또 안내 말씀 드린다라고 하면은 어, 제가 지인이 또 화장품 같은 걸 또 하나 출시를 해서 이것 좀만 조금만 어, 설명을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갈게요. 자, 지금 보면은 본인이 평소에 이제 엉덩이에 트러블이 많았다, 아니면 뭐 치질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 한국 최초로 엉덩이 스킨케어 비데보다도 더 낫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제품이 출시가 되었는데, 뭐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어, 영상 그, 그 댓글에 링크 좀 남겨 놓을게요. 그래서 이 엉덩이 관련돼 있어서 내가 이제 오히려 비데보다도 더 괜찮다, 또 평소에 많이 가려웠다 하시는 분들 어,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어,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양자 컴퓨팅이 굉장히 또 어, 급등을 많이 해줬어요. 사실 리게티 컴퓨팅이 거의 오늘은 대장주였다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아키퀀텀, 실스크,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사실상 좀 많이 빠지는, 아, 빠진다기보다는 어, 이제 상승폭을 좀 둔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나 이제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은 리게티 컴퓨팅이 굉장히 잘 올라가고 있죠. 저점 대비해 가지고 어찌 보면 거의 지금 삼십 배 이상이 올랐기 때문에 저는 과거부터 얘기했던 것처럼 리게티 컴퓨팅이 대장이 될 확률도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실질적으로 보면 아시겠죠? 제 방송을 오래 보셨던 분들, 리게티 컴퓨팅이 이제 올라와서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십일월 달부터 오히려 아이온큐를 사지 못했다고 하면은 리게티 컴퓨팅도 같이 보라 라고 제가 얘기를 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과거부터 아이온큐와 리게티를 비교하면서 대장주가 바뀔 수도 있다. 어, 그리고 최근에도 이제 꾸준하게 제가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 될 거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리게티 컴퓨팅 사라라는 내용의 방송을 굉장히 많이 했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시장에서는 어, 현재 어찌됐든지 리게티 컴퓨팅이 아이온큐와 함께 이제 세계 일 위 대장주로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리게티 컴퓨팅이 왜 오르는지에 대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실질적인 지금 당장 뉴스를 찾아본다 하더라도 아마 리게티 컴퓨팅의 상승 이유는 안 나올 겁니다. 안 나올 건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리게티 컴퓨팅의 상승 이유가 오늘은 아이온큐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뭐냐, 방송 앞에도 아이온큐 상용화 관련되어 있는 기대감 이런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실질적으로 오늘 사실 아이온큐가 저는 개인적으로 뭐 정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야 될 만큼 긍정적인 보도자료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아이온큐가 올라가지 못했던 거는 제가 과거부터 얘기했던 포모 현상, 그 다음에 아이온큐 묻지마 매수세 이런 것들 때문에 당연히 칠십오 달러부터는 상승폭이 둔화가 될 거라고 제가 많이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지금 칠십오 달러를 터치하는 이 시점에서 상승폭이 둔화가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보고 있고, 그럼에도 아이온큐 때문에 리게티 컴퓨팅이 왜 오르나, 오르느냐를 본다라고 하면은 어제 아이온큐의 뉴스 자료를 보셔야 돼요. 아이온큐가 뭐라고 하느냐? 중요한 양자 인터넷 이정표를 달성하고 통신 파장으로의 양자 주파수 변환을 보여줍니다. 이게 지금 이제 정말로 어찌 보면은 상용화에 대한 기대감이 점차 점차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나오지만 광섬유 인프라를 활용하여 기존 광섬유 인프라를 활용하여 먼 거리에 걸쳐 양자 컴퓨터를 상호 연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그래서 이게 공군 연구소의 연구 지원을 받아 확장 가능한 양자 네트워크를 추구하는 데 있어 뭐 기술 발전을 발표했다라고 하죠. 그래서 보면은 여기다 이제 효율적으로 전송하는데 뭐 필수적이다, 광섬유 케이블을 통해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마 이거를 다 읽어봐도 여러분들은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늘 이런 똑같은 뉴스를 봐도 여러분들이 분석을 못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뭐 관련주를 산다든지 이런 게 좀 어려운 게 아닌가 생각해 보는데, 이걸 제가 쉽게 설명드린다라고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우리 흔히 잘 아는 빛이라는 거는 뭐가 있습니까? 파장이 있습니다. 파장. 그래서 양자 컴퓨터 역시도 뭐가 있다? 이런 특별한 빛에 대한 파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가시광선이라고 이제 여기서 많이 표현을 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보통 우리가 이 빛에 대한 파장을 이 쏘는 데 있어서 어디론가 전달하는 데 있어서 이 빛이 지나가는 케이블을 우리가 뭐라고 해요? 광케이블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잘 아는 광케이블 통신이라고 하죠. 근데 문제는 이런 양자 컴퓨터의 광케이블 통신이 지금까지는 어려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이런 빛을 통한 가시광선을 통한 광케이블을 통해서 양자 컴퓨터, 양자 그 신호를 보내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신호가 약해지고 이제 이걸 멀리 보낼 수가 없는 오류가 계속 발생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다? 이 아이온큐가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게 우리는 가시 신호를 통신 파장으로 변환하는 능력을 입증한 최초의 양자 회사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기존에 이 통신 파장으로서 양자의 가시광선을 통신 파장으로 변환을 함으로써 기존의 광섬유 인프라를 사용하여 광범위하게 네트워크로 연결된 양자장치의 수문을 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새로운 이 지금까지 양자 컴퓨터가 다 상용화되는 데 있어서 또 시간이 걸리는 게 뭐냐고 하면은 여러분들 흔히 잘 알 거예요. 포지라 포지, 뭐 투지, 쓰리지, 포지 이 세대로 세대가 교체될 때마다 지속적으로 뭐가 바뀌었어요? 안테나라든지 기지국을 새로 깔죠. 그러면서 그때마다 추가적으로 따라왔던 게 막대한 시간과 비용이에요. 그래서 뭐 포지로 넘어가는데 파이브지로 넘어가는데 당연히 시간이 오래 걸렸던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양자 컴퓨터가 기존에는 양자 네트워크를 통한 양자 광통신을 새로 깔아야 되기 때문에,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광 케이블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있어 새로운 기술, 뭐 이런 새로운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지국이라는 이런 거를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상용화가 오래 걸릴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이번에 아이온큐가 뭘 발표했다? 이 굳이 새로운 걸 설치할 필요가 없이 아이온큐 자체가 양자 가시광선을 뭐한다? 기존의 통신 파장으로서 변환을 시키면서 기존 광 케이블을 통해서도 송신할 수 있는, 보낼 수 있는, 그래서 보다 멀리 보낼 수 있는 것을 최초로 입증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된다는 거예요. 보다 우리가 상용화까지 먼 시간을 더 단축하는 그런 모멘텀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제 아이온큐가 나왔던 뉴스는 사실상 굉장히 긍정적인 뉴스예요. 양자 네트워킹을 통한 상용화에 다가왔음을 입증했기 때문에. 그럼에도 아이온큐가 지금 뭐 했다? 어제 상승폭은 둔화가 됐다라는 거예요. 칠십오 달러에서 맞고 빠지는. 그래서 얘기했지만 아이온큐는 지금 뭐 때문에? 지금 포모 현상에 의한 고점에 대한 이 차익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이 둔화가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다만 이런 것들이 앞으로 추후에 또 엮이고 엮이면서 다시 아이온큐를 신고가로 만들고 끌어올리겠죠. 자, 그럼 중요한 거는 자, 아이온큐의 이런 호재지만, 분명히 아이온큐의 상용화에 근접했다는 호재지만 왜 리게티가 리게티 컴퓨팅이 올랐느냐를 놓고 이야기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과거 최근 리게티 컴퓨팅이 나왔던 뉴스 때문이죠. 리게티 컴퓨팅이 뭐한다? 어, 리게티 컴퓨팅이 큐폭스와 함께 협력하여 초전도 양자 네트워킹 발전을 위해서 계약을 체결했다고 해요. 누구와? 누구와? 여기도 나와 있지만 공군연구소. 그러니까 지금 이 뉴스를 보면 알겠지만 이 리게티도 양자 네트워킹을 위한 공군연구소와의 이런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기존의 아이온큐가 이제 뭐 한다? 공군연구소의 지원을 받으면서 계약을 통해서 양자 네트워킹 관련되어 있는 새로운 통신 기술을 만들어냈죠. 통신 변환. 그리고 여기 지금 리게티가 뭐 했다? 이 리게티가 합류하는 그림으로서, 왜 똑같은 양자 네트워킹이에요. 다만 초전도냐 이온 트랩이냐 이 방식이 좀 다른 거지. 어쨌든 결국에 이 공군연구소라고 표현을 하지만 미국 정부에서는 뭐가 필요해요? 초전도든 이온 트랩이든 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양자에 대한 다양한 방향성, 다양한 이, 이 방식이 있잖아요. 이 모든 방식에 다 어, 필요한 기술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군 연구소와의 이 뭐가 되어 있다, 연결고리를 통해서 시장에서 봤을 때는 결국 양자 네트워킹에 대한 부분이 리게티도 아이온큐에 합류하는 그런 느낌으로 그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오히려 뭐가 됐다? 제가 예전부터 아까 얘기했다시피 리게티도 아이온큐와의 기술을 비교하면서 아이온큐가 오를수록 대장주가 리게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리게티를 같이 보라 했던 이유가 분명히 이런 비교하는 부분도 그런 이유도 있었고요. 실질적으로 해서 아이온큐와 리게티의 차트를 비교해본다 하더라도 아이온큐가 먼저 선발주로 올라간다고 하면 리게티가 따라갔다가 전체적으로 먼저 움직이고 따라가는 그림, 그리고 아이온큐가 움직이고 따라가는 그림이 리게티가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리게티 컴퓨팅과 아이온큐는 어 거의 차트만 봐도 알겠지만 함께 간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아이온큐가 상승폭이 조금 둔화됐을 땐 리게티가 좀 더 올라가는 거고, 리게티가 둔화된다고 하면 아이온큐가 좀 올라가는 거고, 이런 부분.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아이온큐가 이번에 사실 이번 리게티 컴퓨팅이 급등세가 이번에 더 크긴 했지만 뉴스를 이슈만 본다라고 하면은 아이온큐가 사실상 뭐 해야 된다? 더 올라가야 되는 뉴스가 맞다. 그리고 어쨌든 아이온큐의 이런 연구개발 발표 자료들이 점차 점차 양자 컴퓨터 상용화에 근접했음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자 컴퓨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조정 나와도 사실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늘 얘기하는 게 이미 칠십오 달러를 터치한 이 시점에서 백 달러를 강하게 뚫지 못한다고 하면 조정은 세게 한번 나오는 게 정상이라 생각해요. 하지만 오히려 조정이 줬을 때 여러분들이 주워 담을 수 있는 타이밍이다라는 건 변함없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